안녕하십니까. 아, 지금 모델링 맥스에 와 있는데 국내 최초로 일 대일 재블린 대전차 미사일을 만드셨거든요. 요거 지금 만드시면서 힘들었던 부분이나 좀 기억 남는 부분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십시오.
일단 가장 어려웠던 건 저희는 이 사이즈를 몰랐던 게 가장 힘들었고요. 그 다음에 인터넷에 어디에도 외형 사이즈가 안 나와 있었어요.
아, 사이즈. 음.
그래서 이제 플래툰 홍용 편집장님한테 좀 요청을 드려서 관련되는 자료를 좀 받았는데, 자료로는 훌륭한데 그 자료에 사이즈가 없었어요.
예, 예. 예, 예. 아.
이게 내측의 사이즈하고 미사일 사이즈는 나와 있는데 외형 사이즈는 그렇죠.
전체 길이라든가 이런 게 없었군요.
그러니까 저 스티로폴이 몇 파이짜리인지도 모르겠고 뚜껑이 몇, 몇인지 모르겠고 뚜껑이 들어갔을 때 길이도 알 수가 없고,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대전차 미사일의 사이즈를 역산해서 같이 있는 사진을 참고해서 산출을 해서 뽑은 거죠.
아. 예, 예. 아. 다른 거보다 이 사이즈 산출이 진짜 힘드셨군요.
사실 제작하는 건 제작하면 됩니다.
예, 예.
제가 이런 거 만들고 그러는 걸 이십 년 넘게 하고 있으니까 방법은 찾으면 되는데 제일 어려운 건 크기예요.
네네. 음.
그래서 그 부분에서 가장 애를 먹고 오래 고민을 했었죠.
아, 그 부분이 제일 크기 산출해서 어느 정도로 만드는 게, 그다음에 뭐 디테일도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은데.
디테일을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.
네네.
그리고 이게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 건지 모르는데 촬영용이라고 해서 신경을 좀 썼어요.
네네. 아.
그리고 나중에 혹시라도 저희가 이거를 뭔가 최소한의 발사장치나 뭐 재미난 걸 넣으려면 좀 디테일을 좀 살려놔야 되지 않을까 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죠.
네네. 아.
그리고 이제 덩치가 있다 보니까 각 파트들, 그리고 뭐 운반해야 되는 운반 손잡이부터 뭐 조준할 때 쓰는 저런 손잡이류가 안쪽에다 이제 금속으로 집어넣고 보강을, 그렇죠.
네네. 음, 그러니까 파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 강화하시고. 아.
그래서 그냥 비틀거나 해도 망가지지 않게 하는 그 보강 문제, 그러니까 보강을 넣으면서 좀 가볍게 해야 되는 거, 그래서 좀 복합 소재를 썼습니다.
네네. 아.
금속도 사용을 하고 피브이씨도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쓰리디 출력물 많이 사용을 했고요.
예, 예. 음, 수고가 많으셨네요, 진짜.
스티로폴 부분은 어떻게 해결이 안 돼서, 그래도 멜 때 어깨는 너무 아, 아프니까 이제 어깨 받침 부분은 저희가 틀을 만들어서 스티로폴을 사출해서 뽑아서 만들었고요.
네네. 네네. 아, 그 부분은 이제 부드러워 되니까 나머지는, 예.
그렇죠. 나머지는 이제 효과만 어느 정도 색으로 처리를 해주었죠.
음, 이게 딱 보기에는 딱 진짜 스티로폴 제품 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굉장히 신경을 쓰신 부분이 그 스티커 부분을 신경 쓰셨다고 하는데.
맞아요.
예.
이 스티커, 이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이 스티커, 이 스티커의 질감, 그 다음에 재질, 예, 이런 거 신경 쓰느라고 이 칼라부터 해서 네, 이 약간 군용스러운 이 스티커를 구현하는데 애를 많이 먹었어요.
아. 네네. 느낌. 음. 네네.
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할 것이냐가 중요해서 업체를 찾거나 방법을 찾는데 좀 고민을 많이 했죠.
아. 네네. 음. 어쨌든 그게 마지막 디테일로 이렇게 멋지게 완성을 하신 거군요.
저희가 생각하는 활용점정은 저 스티커였어요.
아, 이게 역시 제일 빛나는 부분이다.
저는 그렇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박수.